대표성의 원리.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말씀에서 인류의 타락과 구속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졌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땅에 죄가 어떻게 들어오게 되었는지, 어떻게 모든 인류에게 그 죄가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지, 또 그 죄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었는지, 어떻게 모든 인류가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지, 바울은 아담과 예수님을 각각 비교하며 이 원리를 설명해 줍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범죄하였습니다. 이로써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의 문제는 단순히 아담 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죄를 지었지만 모든 인류가 죄를 지은 것으로 간주하셨습니다. 아담은 인류의 대표자였고 그 대표자의 행동은 말 그대로 모두를 대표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았지만 아담의 죄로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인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억울함을 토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책임을 왜 나한테 묻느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러한 대표성의 원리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모든 의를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공의의 요구가 충족되었고 인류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표자가 되어주셔서 모든 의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의 의를 보시고 우리 모두를 의롭다고 간주해 주신 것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 대표성의 원리는 타락과 구속의 문제에서만 다뤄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교회를 대표하는 대표자입니다. 가정과 직장, 학교에서 우리는 신자를 대표하는 대표자입니다.
우리 한 사람의 삶을 통해 세상 사람들은 교회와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가 악한 삶을 살아가면 그들은 교회와 하나님도 악하게 볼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선한 삶을 살아가면 세상은 교회 공동체를 칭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서 교회 공동체와 하나님을 대변하는 대표자들로 선한 영향력을 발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